있습니다.
아멘.
오늘 지금 우리가 이제 고난 주간을 지내고 있습니다. 고난 주간이라는 것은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를 더욱더 묵상하고, 우리가 평소에도 묵상해야 되겠지만 우리가 놓치고 살기 때문에 이 절기에는 특별히 그러한 모습들을 우리가 또 쇄신해가지고 묵상하게 되고요. 그리고 또 사명을 다짐하는 기간입니다. 그러니까 예수님께서 우리를 위해서 십자가에서 죽으신 것을 묵상할 뿐만 아니라 내 죄악된 자아가 십자가에서 죽고 그리고 예수 생명으로 부활해서 사는 것입니다. 아마 우리 성경에서 이러한 삶을 가장 잘 살았던 사람이 사도 바울이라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사도 바울은 어떻게 보면은 예수님 다메섹 동산에서 만난 이후에 죽는 순간까지, 순교하는 순간까지 매일매일 고난주간을 살았던 사람입니다. 그가 어금니 깍 깨물고 십자가의 길을 간 것이 아니라 기쁨으로 그 길을 갔어요. 왜냐하면 로마서 8장 18절에 보면은 현재의 고난은 장차 있을 영광과 비교할 수 없도다, 이렇게 고백하고 있거든요. 십자가의 길이 고난이 있고 또 고통스러운 것이지만 그 주의 길을 따라서 십자가의 길을 따라갈 때 그것과 비교할 수 있는 영원한 부활의 영광을 믿었기 때문에, 천국의 위로를 믿었기 때문에 사도 바울은 그 십자가의 길을 기쁨으로 갈 수 있었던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오늘 특별히 이제 사도 바울의 고린도후서 3장 말씀을 통해서 사도 바울이 어떤 결심을 했고, 특별히 이제 새 일꾼으로서의 결심을 했거든요. 새 일꾼이라는 것은 결국에는 내 죄악된 자아가 죽고 예수 생명으로 살아가는 그러한 일꾼들을 의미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사도 바울의 편지를 통해서 오늘 우리가 고난 주간을 지내면서 그동안 예수 믿는다고 하면서도 내 생각과 내 뜻이 앞섰던 것을 이 시간에 회개하고 이제 말씀 통해서 새 일꾼으로 새롭게 살기를 결단하는 그러한 축복의 시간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멘.
우리 고린도 그 교회는 바울이 이제 설립을 하고 거기서 목회를 하고 2차 전도여행 때 그렇게 했죠. 그리고 이제 3차 전도여행 이제 다른 곳에 가서 목회를 하고 있을 때 에베소에서 목회를 하고 있었죠. 그때 이제 그 교회의 문제점들, 분쟁이 일어나고 여러 가지 문제들이 있어서 설립자인 사도 바울에게 문의를 했어요. 이거를 어떻게 복음적으로 잘 해결합니까? 이렇게 문의를 해서 거기에 대한 답장이 고린도 전서와 후서입니다. 고린도 전서에서 그 여러 가지 문제들을 구체적으로 얘기를 해줬고, 또 그래도 해결이 안 돼서 직접 방문도 했고, 근데 어느 정도 해결이 됐는데 아직까지 문제들이 남아 있었어요. 그래서 고린도 후서를 쓰게 된 것입니다. 어떤 문제들이 남아 있었냐면 고린도 교회 안에 그 유대주의적 그 거짓 교사들이 들어왔어요. 예루살렘으로부터. 그래서 그 사람들이 그 교인들을, 고린도 교인들을 자꾸 선동해가지고 사도 바울이 고린도 교회를 방문하는 일정을 자꾸 이렇게 변경하는 것을 비판하면서 아, 진실하지 않은 사람이다, 또 이렇게 비판하기도 하고, 또 바울은 사도권이 어떤 사도를 공식적으로 받은 게 없기 때문에 사도권이 의심된다라고 이거를 자꾸 얘기를 하고 있었습니다. 근데 이것이 다만 그 바울 개인의 사도권의 문제가 아니라 사도권의 문제를 그 사람들이 삼게 되면 결국에는 바울이 전한 복음까지도 그것이 파손되기 때문에 사도 바울은 이에 대해서 변증하고 또 변호할 어떤 책임감을 느끼게 돼서 고린도 후서를 이제 보내게 된 것입니다. 특히 이제 오늘 본문이 고린도 후서 3장은 자신의 그 사도직을 변호하면서 이제 새로운 일꾼으로 사도직의 영광에 대해서 말씀하고 있습니다. 이러한 오늘 말씀 통해서 우리가 사도 바울처럼 새 언약의 일꾼들로 쓰임받고 모든 영광을 하나님께 올려드리는 복된 삶을 사시기를 결단하는 시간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첫 번째는 이 새 언약의 일꾼은 성령으로 거듭난 그리스도인의 편지가 돼야 됩니다.
아멘.
예, 바울에게 사도적 권위가 없다고 이렇게 선동한 고린도 교회의 거짓 교사들을 보면요, 고린도 교회 안에 예수는 믿었지만 여전히 이제 구약적인 생각, 율법주의적인 생각을 가지고 예수는 믿었지만 그래도 율법적인 할례라든지 율법적인 행위를 해야지만 구원받는다라고 이제 주장하는 사람들이 있었어요. 율법과 율법주의는 다릅니다. 율법은 사실 나쁜 게 아니에요. 왜냐하면 하나님께서 하나님의 백성, 이스라엘 백성에서 이렇게 살라고 주신 말씀, 율법이기 때문에 나쁜 건 아니에요. 율법을 통해서 우리가 깨우쳐 주는 게 있어요. 아, 우리가 율법을 내가 통해서 죄를 깨닫게 되고, 율법을 지켜보니까 아, 내 힘으로 이 율법을 다 지킬 수가 없구나라는 걸 깨닫게 되고요. 그리고 내 힘으로 이 율법을 다 지킬 수 없고 구원받을 수 없으니까 은혜를 사모하게 되라고 구약에 먼저 하나님께서 율법을 주신 거예요. 그러니까 율법은 나쁜 게 아닙니다. 그래서 예수님께서도 내가 <clears throat> 율법을 폐하러 온 것이 아니라 율법을 완성하러 오셨다 그랬어요. 그러니까 우리가 부족해서 율법을 다 못 지키지만 그것을 은혜로 주님께서 완성할 수 있고, 우리가 행함이 아니라 믿음으로 구원받는다는 이신칭의, 이신득의의 가르침을 우리에게 주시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근데 이 율법주의에 빠진 그 유대인들, 특히 이제 고린도 교회에 있는 거짓 교사들은 바로 율법주의에 빠져서 마치 바리새인처럼 자기가 율법을 행해서 그 의로 구원받는 생각을 계속해서 가지고 있었던 것이죠. 그래서 그 바울은 바울에게는 특별히 이제 그 거짓 교사들은 자기들이 그런 유대주의적인 사람들로부터 추천서를 받았어요. 그래서 추천서를 받아가지고 고린도 교회에 와서 그걸 갖고 있었어요. 근데 바울은 그러한 추천서가 없다라고 비판을 한 거예요. 자기네들은 추천서가 있고 공인된 믿음의 사람이지만 바울은 그런 추천서가 없다 그래요. 사실 바울은 누구의 추천서를 받았습니까? 예수님께서 직접 추천하신 분이에요. 그러니까 종이로 쓴 추천서는 없지만 성령으로 주님께서 쓰신 추천서가 있었고, 특별히 오늘 본문에서 사도 바울은 고린도 교회의 교인들 자체가 나의 추천서라 그랬어요. 믿지 않는 사람들이 믿음으로 예수 그리스도를 영접하는 게 이것보다 더 큰 기적이 어디 있습니까? 여러분 아무리 뭐 성경 공부 많이 하고 뭐 신학 공부해가지고 신학 박사를 하고 뭐 철학 박사를 해도요, 이 길거리 나와가지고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 보혈로 당신의 죄가 씻어졌고 구원받았습니다, 이렇게 얘기 한번 해보세요. 설득하실 수 있나? 예, 설득할 수 없습니다. 그렇게 해서 설득당하지 않습니다. 예, 성령께서 역사하셔야지 그들의 마음이 열어지고 성령의 역사로 그들이 주님께 돌아오게 될 줄로 믿습니다. 그래서 우리 사도행전 2장에 보면은 제자들이 전도를 했는데 사도행전 2장 47절 제일 마지막 절에 보면 주께서 날마다 구원받는 자들의 숫자를 더하게 하셨다 그랬어요. 베드로가 더하게 한 게 아니라 요한이 더하게 한 게 아니라 주님께서 제자들을 통해서 역사하신 겁니다. 오늘날도 마찬가지입니다. 오늘날 우리의 입술을 통하고 우리의 손과 발을 통하고 우리의 사랑의 수고를 통해서 주님께서 믿지 않는 자들을 그리스도께로 돌아오게 하지만 우리가 하는 게 아닙니다. 성령께서, 우리 안에 계신 성령께서, 주님께서 그들의 마음을 열어주시고 또 우리에게 권능을 부어주셔서 그 기적과 같은 역사가 일어날 줄로 믿습니다. 그래서 사도 바울은요, 추천서 달라 그러니까 뭐냐면 고린도 교회 교인들이 추천서다 이렇게 얘기하는 거예요. 그 바울이 전도해가지고 그 고린도 교회 교인들이 믿게 되고 또 고린도 교회가 세워진 거 아닙니까? 근데 그게 성령의 역사고 고린도 교인들이 나의 자랑이고 나의 면류관이고 또 나의 추천서다라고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우리 2절과 3절 말씀 함께 봉독합니다. 2절 3절 시작. 너희는 우리의 편지라 우리 마음에 썼고 뭇 사람이 알고 읽은 바라. 너희는 우리로 말미암아 나타난 그리스도의 편지니 이는 먹으로 쓴 것이 아니요 오직 살아계신 하나님의 영으로 쓴 것이며 또 돌판에 쓴 것이 아니요 오직 육의 마음판에 쓴 것이라. 아멘. 예, 그래서 바울에게는 추천서가 필요 없었죠. 성령으로, 먹으로 쓴 거는 사람이 쓰는 거지만 성령으로 쓴 추천서는 주님께서만 써주실 수 있는 것입니다. 사도 바울은 자기는 성령으로 이렇게 쓰였다. 그리고 이제 오늘 말씀해 보니까 그 편지가 돌판에 쓴 것이 아니라, 이 돌판은 사실은 그 율법 십계명을 의미하는 그 이중적인 요소가 있습니다. 근데 그것이 아니라 마음판에 썼다 그랬어요. 이제 마음판이라는 것을 그 헬라어 원어에 보니까요, 카르디아라고 나왔어요. 카르디아라는 거는 우리가 이제 심장이라는 뜻이거든요. 그래서 이 심장이 어떤 것입니까? 제일 중요합니다. 제가 몇 년 전에 그 중이염 수술을 했잖아요. 그래서 수술실에 이렇게 들어가 있는데 카톨릭 병원이니까 수술실에서 환자들이 이렇게 침대에 대기하고 있는데 수녀님이 돌아다니시더라고요. 돌아다니면서 기도를 해드릴까요? 이렇게 물어봐요. 이제 불안하니까. 근데 이제 제 옆에 있는 분이 저도 불안하더라고요. 저는 뭐 당연히 목사니까 열심히 기도하고 있었죠. 간절히 기도하고 있었죠. 근데 옆에 있는 환자가 보니까 심장을 수술하는 사람이에요. 그러니까 저는 귀 수술하니까 아무것도 아니더라고요. 그 사람은 여기 심장을 뜨니까 어떻게 될지 모르잖아요, 여기. 근데 그 옆에서 들리더라고요. 자기가 하나님 안 믿는데 수녀님 기도해 주세요 그러더라고요. 마지막이 될 수도 있는 무서운 거잖아요. 심장이 그만큼 중요한 거잖아요. 심장을 뜯는다는데. 그래서 기도하는 것을 제가 옆에서 들은 적이 있어요. 심장이라는 게 우리 생명이라는 거예요. 근데 이 생명이 되는 가장 깊은 우리의 생명의 근원이 되는 곳에서 하나님께서 성령의 펜으로 써주셨다. 하나님의 말씀을, 하나님의 진리의 말씀을, 생명의 말씀을 써주셨다라고 말씀하고 있어요. 우리 사무엘상에 보면은 그 16장에 보면은 하나님은 사람의 외모가 아니라 중심을 보신다 그랬어요. 근데 이 말도 역시 똑같은 이 심장의 의미를 가지고 있어요. 우리 심장, 중심이라는 게 뭡니까? 가장 깊은 마음이에요. 우리 생명과 인생을 다 걸 만큼 우리가 중요하게 여기는 것이에요. 그러니까 우리가 좀 부족하고 좀 그런 모습이 있죠. 그렇지만 하나님 그런 게 보시는 게 아니라 우리의 심장과 우리의 중심과 가장 깊은 마음을 보시는 줄 믿습니다. 그래서 저는 우리 교우들의 심장을 제가 이렇게 보면은 찬양 준비하는 보면 심장이 너무 은혜스러워요. 제가 <laughs> 심장이 그냥 주님을 막 향하고 있으니까 우리가 좀 어려움도 있고 조금 우리가 부족한 거 있을 수 있죠. 근데 그게 별로 중요한 게 아니에요. 주님 우리 심장과 중심과 가장 깊은 마음을 보시기 때문에 더 큰 은혜로, 더 성령의 은혜로 갚아주시고 채워주실 줄 믿습니다.
아멘.
그래서 근데 이제 그러한 심장을 가진 사람은 곧 거기다 뭘 썼냐면 하나님께서 그 심장에다가 편지를 쓰셨다는 거예요. 편지라는 건 뭔가요?
요즘은 편지 잘 안 쓰죠. 요새 문자 메시지로 다 하니까. 근데 옛날에는 편지를 썼잖아요. 근데 편지에다가 내 메시지를 쓰는 것이고 자기의 뜻을 쓰는 사람의 뜻을 쓰는 거잖아요. 거기다가 뭔가 전달하려고 하는 거는. 그러니까 하나님의 뜻을 우리 그리스도인들의 심장에, 사도 바울의 심장에다가, 고린도 교회 교인들의 심장에다가 하나님의 말씀과 하나님의 뜻을 새겼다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 그리스도인들은 하나님의 편지가 되어야 될 줄로 믿습니다. 하나님의 그 크신 사랑, 십자가의 사랑, 아가페의 사랑, 우리 고린도전서 13장 사랑장이 나오는 거는 인간적인 에로스의 사랑이 아니에요. 그 하나님의 사랑입니다. 그 아가페의 사랑을 우리가 이 세상 가운데 편지가 되어서 다 전해야 될 줄로 믿습니다. 근데 우리가 그런 사랑을 하지 않게 되면요, 그 편지가 제대로 전달이 안 되는 거예요. 믿지 않는 사람들은 교리를 보고 교회 나오는 게 아니에요. 믿지 않는 사람들은 성경을 읽고 교회에 나오는 게 아니에요. 믿지 않는 사람들이 왜 성경을 읽겠어요? 믿지 않는 사람들은 그리스도의 삶을 보고서 나도 교회 다녀볼까? 이렇게 생각하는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그리스도의 편지가 되어야 될 줄로 믿습니다. 그러므로 이제 믿지 않는 자들이 여러분들을 보고 여러분들이 편지의 역할을 할 때 주님 그 편지를 받아보고서 주님께로 돌아오는 기적의 역사, 영혼 구원의 역사가 일어나게 되는 것입니다. 두 번째는 새 언약의 일꾼은 율법의 문자가 아니라 성령의 권능으로 일하는 사람들입니다. 여기서 새 언약이라면 우리가 대조할 게 옛 언약은 구약을 의미하는 것이고요. 요거를 이제 영어로 보면 사실 Old Testament, Old Testament가 이제 구약이잖아요. 그리고 신약은 New Testament라고 하는데, 오늘 말씀에 이제 새 언약입니다. 그래서 6절 말씀 함께 봉독합니다. 시작. 그가 또한 우리의 새 언약의 일꾼들이 만족하게 하셨으니 율법 조문으로 하지 않고 오직 영으로 함이니 율법 조문은 죽이는 것이요 영은 살리는 것이라. 아멘. 율법이 아니라 이제 신약 시대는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의 복음의 시대입니다. 은혜의 시대입니다. 근데 먼저 율법을 주신 이유가 있어요. 제가 율법주의하고 율법은 틀리다 그랬죠. 율법은 좋은 거예요. 우리가 죄를 몰랐는데 율법을 딱 주시니까 아, 이게 죄구나를 알게 깨닫게 됐죠. 그리고 율법을 막 지키다 보니까 내 힘으로 안 된다는 걸 깨닫게 됐죠. 그러다 보니까 메시아를 갈망할 수밖에 없어요. 은혜를 사모할 수밖에 없어요. 그러니까 율법은 좋은 거예요. 근데 이제 그 문자를 바리새인들은 하나하나 따져가지고 이게 사람을 살리려고 율법을 줬는데 사람을 죽이는 율법주의를 만들어 버렸다는 거예요. 그래서 오늘 말씀에 보면은 옛 언약인 율법의 그 문자가 아니라 살리는 성령의 권능으로 새 언약의 일꾼들은 일하는 것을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그래서 그 율법만 가지고 있으면은 우리는 다 이제 죽을 수밖에 없어요. 그러나 은혜 가운데 있을 때 우리가 살게 됩니다. 불교는 대표적인 자력구원의 종교입니다. 스스로 수행해서 구원받을 수 있다 그래요. 근데 이제 불교에서 존경받는 성철 스님이 돌아가실 때 유언이 있죠. 이런 유언을 했대요. 일생 동안 미친 남녀와 무리를 속여서 수미산을 덮을 제업이 하늘을 가득 채웠다. 산채로 아비지옥에 떨어져서 한이 만갈래나 된다. 이렇게 유언을 남겼다 그래요. 그렇게 수행을 많이 하신 스님이 자기가 죄를 많이 지었다라는 거를 깨달았다는 거예요. 반면에 기독교는 뭐라 그래요? 스스로 구원받을 수 없는 죄인이라고 인정을 하는 거죠. 로마서에 보면 인간은 다 안 된다, 안 된다. X쳐요. 계속. 인간 안 된다, 안 된다 이 얘기예요. 근데 안 된다, 안 된다 그러다 언제 동그라미 쳐요? 예수 그리스도 안에 있을 때 된다는 거예요. 나는 안 되지만, 죄악된 나는 안 되지만 내 죄악된 자아는 십자가에 못 박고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우리는 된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타력구원이에요. 십자가의 능력으로 우리는 구원받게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그렇다고 뭐 믿음으로 구원받는다고 해서 뭐 선한 삶을 안 사는 게 아니죠. 선한 삶을 살아야 돼요. 성화의 삶을 살아야 되죠. 우리가 은혜로 천국 백성이 되었으니까 이제 그 다음부터는 천국 백성답게, 하나님 자녀답게 선과 사랑을 실천하면서 살아야 되는 거예요. 하나님께 그 은혜에 그냥 100만 분의 1이라도 갚는 심정으로 더 선하게 살아요. 믿는다 그래놓고 뭐 이렇게 막 진짜 사랑하지도 않고 막 나쁘게 살면 어때요? 그리스도의 편지가 될 수가 없겠죠? 그리고 그 믿음이 의심스러운 거죠. 우리가 열매를 보고 나무를 안다 그랬는데 그 열매가, 행동의 열매들이 좀 아닌 것 같아요. 그러면은 그게 나무가 예수 그리스도의 그 나무 가지들이 될 수가 없는 것이죠. 그래서 우리가 행함을 잘 해야 돼요. 그래서 맹자라는 사람이 인간의 본래 선하다 그랬어요. 그리고 그 루소라는 또 사람도 그렇게 얘기를 했죠. 그리고 순자는 인간은 본래 악하다 그랬어요. 홉스라는 사람도 또 그런 얘기를 했어요. 고자라는 사람은 인간은 원래 본래 선하지도 악하지도 않다. 성무선악설을 주장했어요. 로크라는 사람도 뭐 타블라 라자 그래서 그런 얘기를 했어요. 기독교는 뭘까요? 성선설일까요? 성악설일까요? 성무선악설일까요? 기독교는 성선설입니다. 하나님은 선하시기 때문에 하나님의 형상대로 만들어졌잖아요. 그러니까 당연히 성선설이에요.
근데 나를 가만히 쳐다보고 여러분들 가만히 쳐다보니까 아닌 것 같아. 그 말이 틀린 것 같아. 안 선한 것 같아. 막 악도 있고 이기심도 있어. 그렇죠? 뭔가 목사님 말씀이 안 맞는다 이렇게 생각이 드셨죠? 예. 깨졌기 때문에 그게. 원래는 선하게 이렇게 만들어 놓으셨는데 죄로 인해 그게 깨져서 우리가 성악적인 상태가 되었던 거예요. 근데 이걸 다시 성선으로 회복해야 되겠죠? 우리 힘으로 안 된다는 거예요. 그게. 예수 그리스도의 보혈의 피로 다시 그게 붙여지고 치유될 때만이 우리가 선을 다시 회복하게 될 줄로 믿습니다. 그것이 믿음 생활이고요. 그것이 성화의 삶을 살아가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새로운 언약의 일꾼으로 사는 것은 성령의 권능으로 사는 것입니다. 마지막으로 세 번째, 새 언약의 일꾼은 예수를 바라봄으로 영원한 영광을 얻게 되는 것입니다. 우리 13절에서 15절까지 말씀 함께 봉독합니다. 시작. 우리는 모세가 이스라엘의 장차 없어질 것을 결국을 주목하지 못하게 하려고 수건을 그 얼굴에 쓴 것 같지 아니하노라. 그러나 그들의 마음이 완고하여 오늘까지도 구약을 읽을 때 그 수건이 벗겨지지 아니하고 있으니 그 수건은 그리스도 안에서 없어질 것이라. 오늘까지 모세의 글을 읽을 때 수건이 그 마음을 덮었도다. 아멘. 우리 출애굽기 34장에 보면 모세가 하나님과 계속 기도하면서 그 영광을 받으니까 막 얼굴에 광채가 났어요. 십계명을 대로 나올 때 이제 그래서 너무 광채가 나서 수건을 가렸다 그랬어요. 그게 뭐 우리가 여러 가지로 해석할 수 있지만 그걸 가린 이유는 모세가 거기서 구속사적인 의미를 깨달았기 때문에 이 혹시 사람들이 율법은 일시적인 건데 이거를 영원한 것으로 착각할까 봐 그것을 가린 것입니다. 그리고 영원한 것은 십자가 부활의 복음을 오늘 사도 바울이 그래서 그것을 증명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 출애굽기 34장 33절에 보면 모세가 여호와 앞에 들어가서 함께 말할 때 나오기까지 거기에서는 수건을 벗고 있다라고 말합니다. 그리고 이제 우리 본문 말씀이 16절에 오늘 말씀에 보면은 그러나 언제든지 주께로 돌아가면 그 수건을 벗겨지리라. 그래서 주께로 돌아가는 것은 회심하고 회개하면이라는 뜻입니다. 주님께 돌아가고 예수 그리스도를 바라보게 될 때 영원한 영광이 우리에게 있습니다. 율법의 영광은 일시적인 것이고 깨어질 수밖에 없습니다. 그러나 주님을 바라볼 때 믿음의 주요 온전케 하시는 예수 그리스도를 바라봄으로 말미암아 주님께서 주시는 영원한 영광이 우리에게 있게 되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우리가 성령의 임재 가운데 참된 자유와 영원한 영광을 얻고 이러한 새 언약의 복음을 널리 전파하고 증거하고 하나님께 영광 돌리는 여러분들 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